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. 요즘 입맛들 없으시죠? 저도 없어요. 그래서 짭조름하면서도 입맛 돋굴 갈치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마리로서는 3마리인데 요즘에 칼치가 크지가 않네요. 그래서 머리 부분을 제외한 몸통만 한 500g 되네요. 이걸 가지고 자글자글 맛있게 한번 졸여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야채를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. 파는 한 뿌리, 파는 어서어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 자그마한 걸로 반 개. 그리고 감자를 2개를 준비를 했어요. 여름이라 무가 맛이 좀 덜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감자를 넣고 졸여보니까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2개를 준비를 했고요. 이것도 조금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좀 두께도 좀 도톰하게. 홍고추 2개, 홍고추도 이렇게 어스어스 썰어 주셔요. 이건 청양입니다. 청양 4개. 자, 이래서 이렇게 야채는 준비가 됐고요. 그러면 양념을 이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갈치조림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건 진간장이고요. 3분의 2컵, 마늘은 좀 크게 한 술, 이거는 올리고당이요. 2큰술 넣겠습니다. 후춧가루는 조금 여유 있게 넣으세요. 왜 그러냐면 생선이기 때문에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넣는 거라 좀 여유 있게 넣으시면 되고요. 소주는 3분의 1컵 정도 넣겠습니다. 소금 약간만 3분의 1 정도? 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표고버섯을 이렇게 갈아놨어요. 매번 표고 사러 다니기가 좀 번거로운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고 있어요. 한 수저.
고춧가루요. 고춧가루는 3수저 넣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잘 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잘 풀렸으면요, 이제는 냄비를 가지고 한번 앙쳐 볼게요. 네, 이제 냄비에다가 칼치를 넣고 한번 세팅을 해 볼게요. 물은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300cc를 잡아놨어요. 그럼 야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먼저 무 대신 감자를 넣기 때문에 감자를 먼저 밑에다 깔아야 돼요. 네, 감자 넣고 양파도 먼저 넣을 거예요. 이거는 순서는 취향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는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칼치가 위로 올라오는 게 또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야채를 먼저 이렇게 깔아요. 이렇게 넣었으면 양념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한 3스푼 정도 넣으세요. 넣으시고 요 위에다가 이제 칼치를 올릴 거예요. 그리고 한 번 더. 자, 이제 마저 양념을 다 넣을게요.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가지고. 자, 양념은 다 넣었고요. 이제 조금 자글자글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볼까요? 뚜껑을 닫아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갈치조림이 맛있게 졸여졌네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 고명을 넣고 한 5분 정도만 더 끓이겠습니다. 이렇게 끼워 주셔야죠. 자, 뚜껑을 닫고 한 5분 정도만 더 기다려 주세요. 이렇게 갈치조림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입맛 없으실 때 짭조름하면서도 맛있는 갈치조림 하셔가지고 맛있게 식사하세요. 갈치조림 끝. 안녕히 계세요.